요렇게 취해주면 돼요. 자, 이제 천장관절부터 쭉 이렇게 풀 건데, 지금 저희는 이제 어, 이 지금 옷을 입은 상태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옷을 입 자, 엉덩이는 푸는 거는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지금 이제 엉덩이를 다 풀고 다리 슬라로 내려왔는데요. 자, 엉덩이를 어떻게 풀었냐면, 자, 비만관리, 통증관리하고 비만관리의 차이점이 거의 비슷하기는, 통증이 오래된, 어, 아주 오래된 통증은 심층에까지 굳어 있으니까 그런 분들도 골막을 마사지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골막을 바로 들어가지가 않죠. 통증 관리들은 천층부터 쭉 문제점을 풀고 들어가야 골막이 만져지고 그러는데, 이렇게 비만 관리이신 분들은 천층의 문제는 별로 없기 때문에 셀룰라이트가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골막이 바로 들어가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만 관리는 골막 마사지, 음, 깊게 아주 뼈를 푼다, 뼈를 푼다는 느낌으로 골막을 터트려 줘야지, 음, 우리가 비만 관리를 빠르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관절, 어, 관절, 그렇죠. 지금 위에 엉덩이도 지금 이분의 엉덩이를 풀 때도 지금 거의 장골릉에 많이 유착이 있어서 장골릉, 장골극이죠. 그런 데만 계속 골막을, 음, 터트려 가지고 좀 엉덩이를 잡아놓은 상태고요. 지금 여기 슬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관절 부위에 있는, 눌러붙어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깊게 풀어내야지 되기 때문에 비만 관리는 체형을 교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사이즈를 줄일 수가 있는 게 골막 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받는 분도 조금 힘들 수 있는데, 그래도 통증 관리보다는 훨씬 통, 통증은 덜 하겠죠. 문제점이 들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 뼈, 뼈를 골막을 잡고 뼈의 구조를 연상하면서 골막을 터트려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음. 밑에 종골 가까이 아킬레스건, 음, 양쪽 복숭아뼈 가까이 갈수록에 더, 더 유착되는 강직이 더 있겠죠. 여기가, 음, 근육의 뿌리 부분이니까. 그래서 더 꼼꼼하게.
자, 그렇게 바깥쪽, 어, 종아리의 바깥쪽을 풀었으면 이 안쪽도 마찬가지예요. 이 안쪽도 꼼꼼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골막을, 어, 위에, 위에 있는 비복근을 이렇게 뒤로 밀어서 제껴 가지고 이 안쪽에 있는 골막, 골막을 외측, 내측에 있는 복숭아뼈까지 쭉 같은 방식으로 꼼꼼하게 풀어내는 겁니다.